결론. 로제와 브루노 마스는 독보적인 음악적 정체성과 폭넓은 매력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음악적 재능, 문화적 다리 역할, 그리고 강력한 팬덤 기반에 기인합니다. 이유 1. 음악적 정체성. 로제는 감성적이며 청아한 음색으로 사람들의 감정을 이끌어내는 데 탁월하며 솔로곡 On the Ground와 Go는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적 개성을 보여줍니다. 브루노 마스는 레트로한 사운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Uptown Funk와 Just the Way You Are 같은 곡으로 대중성을 확보했습니다. 2. 다문화적 접근. 로제는 한국과 뉴질랜드의 배경을 바탕으로 K-팝과 글로벌 팝 시장을 연결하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필리핀, 푸에르토리코, 하와이 등 다문화적 배경을 기반으로 다양한 음악 장르를 섭렵해 폭넓은 청중과 소통합니다. 3. 강력한 무대 퍼포먼스. 로제는 블랙핑크로 활동하면서 보여준 무대 장악력과 독보적인 비주얼, 안정적인 라이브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브루노 마스는 강렬한 보컬과 에너지 넘치는 댄스로 콘서트 경험을 한층 끌어올리며 그래미 수상자다운 면모를 과시합니다. 사례와 근거. 1. 음악 차트에서의 성공. 로제의 솔로 앨범은 K-팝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글로벌 기록을 세우며 빌보드와 아이튠즈 차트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24K 매직으로 그래미 시상식에서 다수의 상을 수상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2. 문화적 영향력. 로제는 팬들에게 일상적인 친근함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보여주며 글로벌 브랜드 ambassador로 활약 중입니다. 브루노 마스는 대중음악뿐만 아니라 사회적 이슈에도 목소리를 내며 그의 다문화적 배경은 포용성과 다양성을 대표합니다. 3. 팬들과의 소통. 로제는 SNS를 통해 팬들과 긴밀히 소통하며 인간적 매력을 보여줍니다. 브루노 마스는 유머러스한 인터뷰와 진솔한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최종적 결론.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글로벌 인기는 단순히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넘어 문화적 정체성과 대중과의 감정적 연결에서 비롯됩니다. 로제는 감성을 자극하는 예술적 면모로 K-팝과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브루노 마스는 다양한 장르와 문화를 융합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즐거움과 공감을 선사합니다. 이 두 아티스트는 음악의 국경을 초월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최고의 사례입니다.